가야권역 출토유물 십일. 부산 복천동 삼십팔 호분 출토 철제갑옷. 천구백구십사 년에서 천구백구십오 년 부산 복천동 삼십팔 호분 제오 차 발굴 조사 시 출토된 사 세기 철제 갑옷이다. 이천십구 년 삼월 육 일 대한민국의 보물 제이천이십 호로 지정되었다. 출토지가 명확하고 제작 시기 역시 뚜렷하여 삼국시대 갑옷의 편년에도 기준이 되는 작품이다. 철제 갑옷은 재료의 특성상 부식으로 인해 원형을 파악하기 어려운 반면 동유물은 보존 상태가 좋아 가야 철제 갑옷의 구성 형식을 파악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귀중한 자료로 평가된다. 철판을 두드려 가늘고 길게 만들었고 부재에 구멍을 뚫어 가죽으로 연결해 머리나 신체의 굴곡에 맞춰 제작했다. 군데군데 보수에 사용한 흔적이 있어 가야 군사의 생생한 생활상도 엿볼 수 있다. 복천동 삼십팔 호분 출토 철제갑옷 일괄은 가야의 철기 문화를 대표하는 문화재로서 가야 갑옷의 제작 방식을 종합적으로 알려주는 유물로 중요한 의의가 있다.
허튼 소리, 그놈 유튜브 유식티비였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